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주식 와주 여러분, DJ 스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1일 1 금호석유 당연히 해야겠죠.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금호석유화학 오늘 1.9% 정도 반등을 좀 해주는데 지금 흐름 상당히 좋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 제가 딱 그리던 그림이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 딱 그러니까 제가 1순위가 제가 제일 바라던 카드는 이때 힘받고 20만원 가가지고 빠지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흔들리고 다시 이렇게 양봉 뜨고 날아가는 거였는데, 어쨌든 이거는 여기 이날 호재가 나온 날인데 자사주 소각이고 뭐시고 이렇게 나온 날인데 이날 오히려 빠졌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흔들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거를 주봉으로 보면 딱 눌림입니다. 정말 지금 추세 좋거든요. 여기서 끝나지만 않으면 돼요. 끝나지만. 이거 너무 이쁜 차트입니다. 정말 그 우량주의 어떤 상승 패턴을 보여주는 그런 이쁜 차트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아, 진짜 이제는 좀, 응? 이제는 좀 기대를 좀 해도 안 되겠니? 금서가? 응? 자, 기사 하나 떴는데 환영은 했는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예. 좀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진짜 조금 그거 얼마나 했다고 자사주 소각 그거 여러분 이렇게 생색을 내네요. 아유 참. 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배당 이제 28일까지 매수하시면 됩니다. 배당. 제가 저번에 30일까지라고 말씀을 잘못 드렸죠. 30일인데 이거래일 마이너스 해가지고 28일까지 매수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뭐 딱히 또 사실 드릴 말씀 없습니다. 네, 드릴 말씀 없는데 여러분 오늘 하루는 잘 보내셨나요? 공매도도 한번 짚어보고. 뭐야! 공매도가 왜 이렇게 또 늘었어? 아이 새끼들. 제가 여러분 주먹을 안 쓰고 싶은데 주먹 쓰게 만드네요. 진짜. 아니 <laughs> 아, 이거 진짜 공매도 없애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니 지금 뭐 20만원 선 위에도 안 올라 있는데 여기서 또 공매 올라온다고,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공매를 치려고 그러네. 참 이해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롯데케미칼도 한번 보겠습니다. 롯데케미칼보다는 좀 더 사정이 좋네요. 지금 금호석유가 주포인 연기금 매수세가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보시면 연기금 순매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금호석유 전생에 이제 뭐 환경 측정 이런 단체에서 상당히 질 나쁜 회사다라고 결론을 내렸었는데 점점 ESG 경영도 강화한다는 기사 어제 보여드렸죠. 그런 거로 말미암아서 조금씩 조금씩 뭐 친환경적인 회사로 변해 나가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사실 그거 다 사기입니다. 뭐 어떻게 환경을 다 챙기면서 사업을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보여주기 식으로 뭐 그런 거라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좋은 모습 진행이 되고 있다. 내일 좀 거래량이 좀 더 터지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이 거래량이 어느 정도 좀 터져줘가지고 이 공매도 숏커버링이 좀 들어오거나, 아, 공매도 좀 그만해라 진짜. 아. 아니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진짜. 너무한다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 여러분 자, 그리고 LG그룹주 제가 우리 단톡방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LG전자를 사셔도 되고 그냥 LG도 너무 좋아요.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근데 저라면 LG전자 살 것 같습니다. LG전자 너무 좋죠. 정말 많은 게 담겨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건 길게 설명 안 할게요. 금호석유 차례니까. 어쨌든 금호석유도 사실 설명할 거 이제 더 이상 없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배당 좀 28일까지 며칠 남지도 않았지만 그때까지 좀 달리자. 좀 달려주고, 응? 저기 해가지고 내년 초에 그 이제 주주총회 또 있잖아요. 그럴 때 또 좋은 양이 좀 나와가지고 우리 주주분들 다 탈출하고 다 수익 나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참 18만원에서 25만원이 멀어 보이지만 이거 사실 금방 가려면 금방 간 수치거든요. 가려면 금방 갑니다. 여기에서도 금방 갔듯이 뭐 떨어질 때도 금방 죄송합니다. 어쨌든 가려면 금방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좀 더 희망을 갖고 살펴보자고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111 금호석유는 계속됩니다.